안녕하세요. 오늘은 밥 안 먹는 어린이 대표 시비님을 만나보겠습니다. 시비님, 나와주세요. 시비님, 그러면 시비님이 밥을 안 먹어서 너무 부끄러운 관계로 고개를 들 수 없을 정도로 저런 관계로 그럼 이 상태에서 인터뷰를 해보겠습니다. 이름이 뭐죠?
경찰관입니다.
아, <laughs> 몇 살이시죠?
다섯 살입니다.
밥 안 먹는 어린이 대표가 맞나요? <laughs> 고개를 들 수가 없군요. 또 밥을 안 먹는 이유가 있나요?
아니요.
그럼 왜 먹지 않는 거죠?
밥은 물로 생각하.
<laughs> 밥을? 자, 밥을 물로 생각하신다는 <laughs> 말씀이 있으셨네요.
응.
그러면 과자는 어떻게 생각하시죠? 저기요, 밥 안 먹는 어린이 대표? 대표님. 알았어, 대표님이라고 불러줄게. 자니? 대표님, 제일 좋아하는 음식은 뭐예요? 과일 좋아해요?
정치입니다.
뭐라고요?
정치자.
제일 좋아하는 음식은 경찰차입니까?
응.
경찰차는 무슨 맛이죠?
상상 맛입니다.
무슨 맛?
그리고
블루베리 맛. 자, 다시 이어서 인터뷰를 진행해 볼게요. 대표님,
응.
유치원 다녀요?
어린이집 다닙니다.
<laughs> 어린이집은 동생 아니에요?
<laughs> 학교 다닙니다.
학교는 형아 아니에요?
그래 다닙니다.
어디 다녀요?
그래.
크레인이요?
응.
그건 무슨 말씀이십니까?
응? 공사하는 입니다.
공사하러 다니시고 계세요?
네.
아침에 그 노란 버스 타고 공사하러 가시는 거예요?
네.
아, 그럼
아니요. 그냥 타고 공사 가입니다.
아침에 탔던 그 노란 차가 포크레인이었어요?
네.
아, 그 가서 무슨 일을 하세요?
공사.
공사를 하세요?
네.
아, 그러면은 그 공사 현장에서는 혹시 밥 나오나요?
아니요.
밥 안, 밥 안 나와요?
네.
아, 그럼 식사도 못 하시고 그렇게 일을 하시는 거예요?
네.
어, 그래.
배고파도 좀 참을 수 있겠습니까?
배고파도 참을 수 있겠습니까? 라고 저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응.
전 못 참아요. 우리 대표님은 참을 수 있으세요?
아니요.
배고픈 거 못 참으세요?
네.
그럼 지금 혹시 밥을 안 드시는 이유는 뭐라고?
심해요. 심해요. 지.
쉬?
응.
쉬? 쉬? 쉬?